일단 나가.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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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. 어, 설마 이런 집 특. 트렁크에 열쇠 있다. 백 퍼센트. 씨바. 아우 씨.
한 번 더!
어?
한 번 더!
아, 아, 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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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됐다, 됐다. 아, 아, 아. 시동 걸어. 어, 난, 부릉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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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뭐 있는데? 여기 뭐임? 식당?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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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어, 아, 여기 소방관이구나. 소방서구나. 밟아, 그냥 밟아, 밟아, 밟아 버려, 그냥. 여긴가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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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저씨. 어어어어어어. 아우. 오. 야야야야. 야, 하지마, 이씨. 죽어라, 좀, 씨. 오. 어, 손도끼다. 아, 여기가, 어? 주워, 주워. 야, 근데 가방이 필요한데? 가방, 가방, 가방. 오. 담배다. 오, 여기 환해. 오호.
Hi.
아우, 씨. 진정이 새. 어? 어? 다 먹어, 다 먹어. 일단 먹어.
맛있다.
뭐임? 뭐가 있는 거야? 불안함, 안절부절 못함. 가방을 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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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어.
Hi.
어? 어. 야, 근데 남자가 뭐 물방, 물방울 무늬 팬티를 입고 다니냐? 어! 그만. 아우, 씨. 야,
Hi.
어, 뭐야. 죽었네? 어, 어, 잠만. 자, 자, 잠깐. 무기팡이, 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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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. 좋았어. 간다. 어어, 어떻게 들었어? 어, 얘는 어떻게 들었어? 아이씨. 아. 아니. 어, 뭐야, 얘 왜 돌아? 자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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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야, 이씨. 기다려봐. 소독약. 소, 소, 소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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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독. 일단, 붕대 감어.
반창고. 달려 달려 부릉부릉부릉. 여긴 어디야? 어? 어? 경찰서인가 여기? 어? 경찰서? 야, 어, 야, 엄마 잠깐만. 어? 어? 어. 오, 좆될 뻔했다. 어?
Hi.
아! 아! 어, 쟤 총 있어. 잠깐만. 내려, 내려. 느. 산, 산탄총. 어? 아! 잠깐만. 아씨. 아! 잠깐, 잠깐. 아우, 야, 박는다. 그, 죽기 전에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. 잠깐만, 이거 후퇴했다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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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 났다, 지랄 났다. 어, 지랄 났다. 아, 총 쏴보고 싶은데, 잠깐만. 마, 개새끼들아. 어, 어, 한 발, 어, 개새끼들아. 오, 오, 미팅, 미팅, 미팅. 씨발, 잠깐만. 아, 두 발 쐈나? 근데 근데 왜 이렇게 많냐? 녹색일 때? 한 발. 오, 나이스. 한 발 더. 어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아니. 이, 기다려보세요. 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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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야, 잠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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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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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타, 타. 어, 어, 우와, 미친, 와. 아, 미친. 어? 어? 어. 안 돼. 차로 한번 싹 밀어보고 싶다. 어? 마, 나 여기 있다, 마. 개새끼들아. 어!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그렇지. 할 수 있어, 넌. 어. 그렇지. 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어. <laughs> 할 수 있어. <laughs> 야, 될 때까지. 어. 자, 야, 잠깐만. 어, 어? 어. 어? 아니.
어? 아, 잠깐. 아, 아, 오, 오, 잠깐, 잠깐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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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아니야, 아이씨, 아, 아이씨, 아, 진짜. 어, 화속이동. 어, 좆된, 좆됐는데? 일단 내려봐. 아!